우리 주변에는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소변이 마렵거나 심지어는 흘러나오기까지 하는 이른바 비뇨장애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데, 과민성 방광의 경우 삼십 대 이상 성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요실금은 네 명 중 한 명이 겪고 있다는 사실. 그렇다 찔끔찔끔 수돗물이 새면 수도꼭지를 고치는 게 정답. 건강 에이 투 지, 말 못할 고민, 과민성 방광과 요실금. 그리고 오늘의 삼육오 닥터스, 방광의 눈물을 닦아주세요. 대구 파티마병원 비뇨기과 이윤형 과장.
건강 에이 투 지 오늘의 주제는 과민성 방광과 요실금인데요.
네.
오늘 도움 말씀 위해서 대구 파티마병원 비뇨기과 이윤형 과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예로부터 삼쾌가 잘 돼야 예, 건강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 쾌식, 쾌변, 쾌면 이렇게 세 가지잖아요.
네.
뭐 쉽게 얘기하면 잘 먹고 잘 싸고 뭐 잘 자야 한다 이런 얘기일 텐데 아, 두 분은 어떠십니까?
예.
삼쾌가 잘 되고 있나요?
쾌식과 쾌변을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이제 하루에 이제 화장실을 여덟 번 간다고 해서 제 별명이 똥파리입니다.
네.
<laughs> 아니, 진짜 여덟 번을 간다는 얘기예요?
예. 예, 정말 여덟 번 가거든요.
예.
정말 잘 먹고 많이 먹고 많이 가기 때문에 예, 문제가
그건 좀 문제가 있네요. 예.
네.
있는 건가요? 아무튼 제가 오늘 잘 먹고 잘 싸는 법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는 지난주에 실제로 스트레스 때문에 방광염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젠 뭐 괜찮으니까 장수할 수가
예.
아,
있겠죠?
네.
왜 저한테 물어보시지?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네, 두 분의 건강 상태가 조금 다르네요, 오늘은.
예.
<laughs> 네, 그래 이런 여러 가지 배변 활동 가운데서 소변을 저장했다가 배출하는 이른바 이 배뇨 장애로 고생을 하는 분들이 참 많다고 그럽니다.
음. 그래요. 예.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과장님, 아직도 그 과민성 방광이나 요실금 하면 좀 부끄러운 질환으로 여기고 병원을 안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과민성 방광 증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게 대한민국 성인의 약 그 이십오 퍼센트에서 나타나는 증상들로 통계가 나와 있는데요.
네.
그 <clears throat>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 이상에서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네 명 중 한 명 이상이면 정말 많네요.
많은 편이죠.
예.
그래, 어, 근데 그 중에 이제 이 방, 과민성 방광 증상이라는 게 단순히 배뇨 쪽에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예.
네.
병의 성격이 조금 약간의 수치심을 좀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소간의 우울 증상이나 아니면은 어딜 가도 꼭 이제 화장실을 먼저 찾아놓고
음.
예.
그래야지 안심이 되게 되는 그런 불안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좀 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대부분의 과민성 방광 증상을 그 경험하시는 분들 중에 특히 유병률이 높아지는 연령대가 오십 대 이상의 그 여성분들, 특히 어머님 세대신데요.
예.
이 어머님 세대들의 특징이 보면 이제 대한민국 어머니들은 다 참는데 굉장히 익숙하시죠. 그래서 어지간하면 그냥 안 가시고 그
예, 예.
어.
병원에 가거나 뭐 치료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시고
예.
네.
그냥 지내시는 경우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집계가 될 정도로 어, 사회적 문제가 되고는 있지만은 정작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병으로 그 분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
네, 그래요.
보통은 그러시죠.
네,
예.
같아요. 예.
너무 참아도 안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과민성 방광이나 요실금 이런 건 부끄러워할 병이 아니고 서로 얘기를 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반드시 고쳐야 하는 병이라고 생각을 바꿔 먹으셔야 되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뭐 돈 든다고 걱정하시는데 이게 나중에 어, 치료에 효과가 없게 되고 하면은 더 큰 돈이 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증상 초기 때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참을 만하다라고 생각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 정작 여쭤보면은 버스 타고 어디 등산을 가신다거나 뭐 버스 여행 길게 하시면은 불안해서 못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반드시 이 기회를 좀 빌어서 어, 가까운 비뇨기과 병원을 찾으셔서 증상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예로부터 병은 소문을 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인식의 개선이 중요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민성 방광과 요실금을 둘러싼 오해와 진실 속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과민성 방광이란 말 그대로 방광이 예민해서 생기는 질환. 소변이 조금만 차도 마려운 느낌이 들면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끼치게 되는데 사정이 이렇다 보니 화장실 문턱이 닳도록 들락날락하는 건 기본. 소변을 잘 참지 못해 내가 꽈배기인지 꽈배기가 난지 온몸을 비비 꼬게 되는 건 필수라는데. 그렇다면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 소변을 볼 때 아랫배가 저리고 아픈 건 역시 과민성 방광의 여러 증상 가운데 하나일까? 아니면 아닐까? 정답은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화면 잘 보셨죠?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은 과민성 방광의 증상에 관한 건데요.
네.
아, 소변이 갑작스럽게 마렵고 화장실을 자주 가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통증이 있느냐 이건데 아, 이 과민성 방광으로 통증이 있을 경우 의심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질문의 요지였어요.
음. 어. 그래요.
예.
저도 좀 헷갈리는데 일단 두 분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예.
틀린 사람은 오늘 뿅망치로 맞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어우, 머리가 벌써 지글지글거리는데.
네.
<laughs> 예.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과민성 방광이 아니다가 정답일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요, 이 과민성 방광이라고 하는 건 방광이 예민하다는 거잖아요.
네.
네.
과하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통증까지는 저는 안 느껴지더라고요.
음.
글쎄요, 이게 소변인데 사실 제가 똥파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별명이. <laughs> 대변은 오래 자주 가게 되면 통증이 있습니다. 사실 어느 부분인지 아시죠? 근데 이 소변도 과민성 방광에는 통증이 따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닙니까, 과장님?
아.
네.
일단은 여성분들한테 많은 병이니까 확실히 유진 씨가 맞추시는 게.
네.
예.
어, 그러면 일단 네.
아, 그럼 또 뿅. 이야.
여성들한테 많다고 제가 줬어요.
유진 씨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어, 오늘 또 제가 예.
아니, 그럼 오늘은 저 방광 쪽을 <laughs> 맞아볼까요?
정말 방광 쪽으로 한번, 방광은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예.
아, 예. 어딘지 찾을 수가 없기
어디를
제가 좀
때문에.
때리면
예.
과민하거든요, 이쪽이.
될까요?
예.
<laughs> 이번에는 눈 감지 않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예, 예.
아, 이번에도 똑같이.
네, 네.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우, 진짜. 아우, 점점 갈수록, 갈수록 강도가 세지고 있어요.
어, 너무 셌나요? <laughs>
예.
네, 그래요. 일단 정신을 좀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끝나고 봅시다. 예.
네.
<laughs> 그렇다면 과장님 어떤 경우에 이 과민성 방광을 의심해야 되는지 궁금해져요.
어우.
또 더불어서 진단 방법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음, 예, 그 병주 씨가 얘기하신 대로 그 통증이 있는 경우에 그, 그 과민성 방광은 통증을 동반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 과민성 방광에서 이제 주요적으로 다루는 네 가지 증상이 있는데요.
네.
그 증상이 제일 먼저 이제 소변을 보는 간격이 두 시간이 채 안 되는 이제 빈뇨 증상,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야간에 한 번씩 이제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일어나시게 되는 야간요 증상, 그리고 어, 화-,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들면은 참지를 못하시고 무조건 화장실에 가셔야 되는 요 절박 증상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요 절박 증상이 심해지면은 급하게 화장실을 가시다가 이제 소변을 조금 흘려버리시는 그런 이제 절박성 요실금 증상, 이 네 가지가 주요하게 다뤄지는 과만, 과민성 방광의 증상인데요.
아.
네.
과민성 방광 증상 점수표라는 걸 작성하게 됩니다.
예.
다 같이 한번 보시면은 속으로 한번 점수를 매겨 보십시오. <laughs> 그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자기 전까지, 그러니까 깨어 있는 시간 동안 화장실을 가는 횟수를 뭐 보통 평균 뭐 어느 정도 가십니까? 이래 물어보는데 일일이 잘 기억하기는 좀 힘드니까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서요.
어떻게 기억하죠?
저 같은 경우는
예.
예.
어제 몇 번 가셨습니까? 이래 여쭤봅니다.
아.
그러면 잘은 몰라도 대충은 기억을 하게 되시는데요.
예. 음.
어, 일곱 번보다 적으면은 영 점으로 매기고, 그리고 여덟 번에서 열네 번, 뭐 이게 횟수를 막 정확히 선을 그어놨지만은 대충 열 번 넘나 안 넘나 이 정도는 기억을 하실
음.
음.
수가 있을 거예요. 열 번 넘으면 아까 여덟 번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비정상적인 부분이 많아요.
예.
<laughs>
아, 저 비정상이란 말씀이십니까?
예,
아.
네,
예.
아까
그렇군요.
아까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저쪽은 그,
예.
네.
그래서, 예.
예.
그 여덟 번에서 열네 번 정도, 그러니까 십오 회 이하, 열 번 내외 같으면 일 점 정도로 매기고 십오 회 이상이면은 이 점으로 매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밤에 깨시는 횟수인데요. 이제 세 번이 넘어가면은 굉장히 극심한 야간요가 있는 걸로 보고 그 횟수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게 되고요.
음.
그리고 소변을 참기가 힘들다. 이 참기가 힘들다는 것도 굉장히 기준이 애매한데요.
예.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한테 여쭤보기를 이제 보통 또 어머님들이 많으시니까 그 드라마 재밌는 거 하는데 이게 내가 오줌이 마려우면은 그래도 참고 그 끝까지 보실 수
어.
아, 예.
있는지 아니면 그냥, 그냥 이거 어쨌든 뭐 드라마가 어째, 어찌됐든 간에
예.
네.
화장실 가야겠다. 그리고 화장실 가시는지
아.
예.
이걸로 한번 여쭤보면은 대답 잘 해주시거든요.
어, 예, 얘가 참 확실하게
예.
<laughs> 예, 그래 그 요절박의 횟수가 하루에 한 번이 넘어가면 이제 삼 점 이상으로 매겨지게 되고요.
와닿네요. 예.
매번 소변 볼 때마다 그러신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오 점으로 점수가 굉장히 커지게 되죠.
네.
그리고 소변을 이제 보러 가시는 중간에 소변이 새어나오는 그, 그 절박성 요실금 증상에 대해서도 여쭤보면은 그 횟수에 따라서 점수를 오 점까지 매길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이 중에 이제 총 점수가 보통 이제 사 점이 넘게 되면은 경미하지만 과민성 방광에 초기 증상이 있는 걸로 일단 볼 수 있고요.
아.
다른 건 다 괜찮지만 삼 번 문항의 요절박 증상이 삼 점을 단독으로 넘게 되면은 과민성 방광으로 일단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일단 저는 안심이네요.
네.
예.
몇 점 나왔어요?
일 점, 일 점 정도 되네요. 일 점.
아, 저도 한 일 점 나오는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네.
그 정도시면 영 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예.
그리고 또 검사 방법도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그 앞서 뭐 소-, 기본적인 소변 검사 외에 이제 문진표를 작성하시게 되고 증상이 의심이 되면은 이제 야간에 깨시는 횟수가 많으신 경우는 이제 이런 용지를 한 장 나눠드리고요.
네.
여기에 이제 하루 동안 보통 이제 삼 일 정도 소변 보시는 거를 눈금이 달린 플라스틱 컵을 들여서 매번 양을 재가지고 이제 좀 적어오라고 말씀드려요.
예.
시간하고 소변 보신 양하고
아, 예.
음.
더 자세히 하려면 이제 내가 오줌 소변을 얼만큼 마려웠다라는 그 요절박 정도도 표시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일단 한 삼 일 정도 배뇨량을 시간별로 좀 체크를 해오시게 하는데, 또 요즘 또 다 바쁘시니까 이게 잘 안 돼서 보통 이제 다만 하루라도 이렇게 작성을 해오시면 이제 야간뇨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제 낮에 보시는 소변 양이나 이런 방광 용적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진짜 비가 올라가면 오고 말라가면 말지. 진짜 솔직히 미치겠네. 아, 아.
오빠야, 우리 이런 주말에 집에 있어갖고 되겠나 더워 죽겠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 놀러 가자.
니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진짜. 따라한다. 우리는 을 of 을, 을 중에 을이다. 복장 시작.
우리는 을 of 을, 을 중에 을이다!
야야, 오늘 같은 주말에 너희 언니가 밖에 나갈라 하겠나?
어, 어, 아우, 잘 잤다.
또 내 뒷담화하고 있었지? 하여튼 둘이 붙여놓으면 안 된다. 붙여놓으면 안 돼.
아니 자기야, 우리 있잖아.
왜?
날씨도 이렇게 덥고 한데 우리 있잖아. 그, 세- 그 물놀이장이나 아니면 그 새로 생긴 해수욕장 가자. 어? 어디 가자. 어?
그래, 집 좁아 죽겠는데 복작복작하게 있을라 더워 죽겠다.
아니, 그러면 취직을 하든가, 응? 돈을 벌어오든가. 요 정도 더위 가지고 지금 엄살 부리고 앉았나? 이 하면은 어, 다가오는 칠월, 팔월은 어찌 견딜라 하노 더위를. 어디 가고 싶다고? 나를 따라오라. 어디 갑니다.
아니, 언니 뭐예요? 어? 보자는 데가 이렇게 더운 여름에 찜질방이에요?
덥네 마네 하는 거 보니까네 아, 공기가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어. 어. 자, 지금부터 혹서기 대비 극기 훈련에 돌입한다.
아니 이 더운 여름에 어? 혹서기 대비 극기훈련? 아휴 진짜 이거.
아이, 좀 성질 내지 말고. 자, 지금부터 오줌 참는 대회를 하겠습니다. 오줌 참는 사람 요거 아, 상으로 줄기다.
알겠어, 알겠어. 오빠야, 우리 일단 한번 해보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내 나가야겠다.
어, 어디 가요?
나 언니 안 한다고 나는.
안 돼요. 참말도요. 못 가요. 아, 아가씨. 아이고, 자기야. 잘 이겼네. 한잔 하이스. 네, 상이다.
그래 시켜.
아, 아, 아. 자, 이제 황토방 갔다 왔으니까 옥찜질방에 가서 이제 우리 오줌 잘 참는 내기 한번 해볼게.
아니 또 어디 가는데?
내가 의뢰 입장이라고 내가 아무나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홍석이 데뷔 훈련이라 해갖고 네가 어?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힘들어 죽겠는데 근데 오줌 참기까지 한다고 이게 말이 되나?
아, 진짜. 내가 사실은 그 오줌 못 참는 그 과민성 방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혹서기 대비 극기 훈련을 통해서 오줌 참는 연습 좀 해볼라고.
오줌 참는 연습?
아니, 혹시 알아. 이렇게 계속 참다 보면은 과민성 방광이 고쳐질지.
언니, 그러면은 지금 언니 방과 훈련하는데 우리 이용하는 거예요. 어? 아니, 혹서기 데뷔 훈련도 참 웃긴데, 어? 언니 그런 말 모르나? 오줌 참으면 병 된다고, 어?
아니, 이 기센 두 여자 사이에서 내가 진짜 누구 편을 들어야 되나? 아, 나 진짜. 아니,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냐고요. 좀 가르쳐 달라고요.
네, 오해와 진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 소변을 오래 참는 게 과연 이 과민성 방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까 아닐까 하는 질문인데요.
예.
일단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소변을 오래 참는 것은 과민성 방광에 도움이 안 된다가 정답인데, 왜냐하면요.
어.
참 우리 몸은 인체의 신비예요. 인체 신비. 예, 몸, 모든 몸에서 이제 신호를 각각 주는데, 자, 유진 씨, 눈이 아프면 어디 갑니까?
안과를 가겠죠?
목이 아프면요?
어, 어디 가죠?
이비인후과.
이비인후과 가죠? <laughs> 내과를 가죠.
배가 아프면 어디 가세요? 내과 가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소변이 마려우면 어디 갑니까? 화장실 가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뭔가 자꾸 제가
이게 뭐든지 이제 인체에서 신호를 주게 돼 있는데 이 신호를 무시하고 참다 보면 이게 병이 된다는 거죠.
예.
어.
예. 그래서 참는 거는 과민성 방광에
굉장히 그럴듯한데요, 지금?
그렇죠.
절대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어.
아, 예. 그, 네.
신빙성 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듣고 보니까 계속 <laughs> 가더라고요.
아는 사람은 왜 그러세요? 예.
근데 제가 한 수 가르쳐 드릴게요. 예, 아니에요.
예.
제가 봤을 때는요, 이 과민성 방광이라고 하면 자꾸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일정 기간 동안에 조금 참는 연습을 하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방광염이 걸, 그러니까 방광염이 걸리는 거예요.
제가 경험으로 확실하게 알게 된 거예요.
예.
네.
과장님, 정답은 어떤가요? <laughs>
그 유진 씨가 정확하게 그 과민성 방광의 치료 중에 하나를 정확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네, 일단
아, 예.
역시
어, 그럼 이연타입니까?
유진 씨가 예, 승리를
어.
아, 아니, 나름 공부
했습니다. 네, 뿅망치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좀 많이 하고 왔는데.
자, 병주 씨.
제 말이 좀 신빙성이 있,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네, 신빙성은 있었는데 정답은 아니었어요.
예. 예. 자,
예.
네, 역시 속빈 강정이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와.
<laughs> 둘, 셋.
하나, 둘. 어, 죄송해요.
예. 어, 잠깐만.
하나.
어, 자.
하나, 둘.
어.
네, 살살 했어요.
아, 참, 너무 살살 때리시는 거 아닌가요?
어. 어.
<laughs> 네.
자, 그럼 그 과민성 방광의 치료는 어떻게, 뭐 그것도 이제 치료 방법 가운데 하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방법들이 있는 겁니까?
네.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는 그 생활 습관을 좀 개선을 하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그 살 빼라 그러는데 뭐 저도 살을 못 빼는 입장에서 <laughs> 살 빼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요.
음.
그 체중 조절을 좀 해주시면 확실히 좀 도움이
예.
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그 뭐 뒤에 말씀드릴 거지만 음식 조절도 좀 하시고요.
예.
뭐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는 생활 습관 교정을 먼저 해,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유진 씨가 정확히 말씀하셨듯이 이제 소변을 참는 훈련을 시킵니다.
음.
어.
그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는 이제 시간 배뇨라 그래가지고 일정 시간, 예를 들어 보통 성인들이 한번 소변을 보는 간격이 세 시간 이상이면 정상으로 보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그게 채 못 되시는 경우는 뭐 세 시간 아니면 네 시간 정도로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소변을 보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네.
그러면 아침에 일곱 시에 소변을 봤다 그러면 한 열한 시나 열 시까지 참았다가 소변을 보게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소변을 참는 훈련을 시킵니다.
음.
정도가 좀 더 심하신 경우에는 이제 시간 제한보다는 횟수 제한을 좀 두게 되죠.
음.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소변이 마려워도 좀 참아 주십시오 말씀을 드리면은 그 소변을 한 번 정도 참게 되면 당분간 오 분 아니면 길면은 뭐 몇십 분 정도 이제 소변이 또 안 마렵습니다. 그러면은 그
음.
오.
시간 동안 참았다가 소변을 보시게 되-, 되면은 배뇨 시간 간격이 좀 길어지게 되니까 그런 이제 방광을, 소변을 참는 방광 훈련 아니면 시간 배뇨를 어, 치료 중에 하나로 일단은 생각할 수 있고요.
예.
네, 생활 속에서 우리가 노력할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치료하기 위한 또 운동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게 있죠?
음, 예, 그 예전부터 그 항문에 힘을 주는 운동을 하면 뭐 남자도 그렇고 굉장히 뭐 좀 도움이 많이 된다는 그 속설이 그렇지.
예. 괄약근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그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죠. 되는데
아.
어.
그 운동을 우리가 이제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내지는 케겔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예.
과민성 방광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 외에 또 요실금 증상이 있는 분들한테도 그 골반 근육 운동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뭐 굳이 지키실 수는 없다면은 평소에도 뭐 일단 괄약근에 힘주는 운동을 좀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어차피 하실 거면 좀 정확한 자세로 하시는 게 안 좋겠습니까?
예.
그죠?
네.
그 여러 가지 케겔 운동에 대한 자세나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만 제일 대표적이고 쉬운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일단 바른 자세로 이렇게 누우셔 가지고요. 어, 다리를 구부린 상태로 약간 벌려서 온몸의 긴장을 쫙 푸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항문에 힘을 주듯이 이렇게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힘을 딱 준 상태로 마음속으로 천천히 열 가지 세아리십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힘을 쭉 빼고 푼 상태로 어, 한 십 초 정도 이완을 해주시고요. 이거를 가능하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루에 한 번
음.
오.
정도만 좀 반복적으로 해주셔도 어, 평소에 있는 약한 골반 근육들이 옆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강화가 되면서 요실금이나 과민성 방광뿐 아니고 뭐 그 외에 항문 질환이나 이런 데도 좀 많이
예.
음.
도움이 되니까 반드시 숙지하셔서 이 운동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운동법도 운동법이지만 결국은 병원에 오시는 거는 이제 약 처방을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죠. 처음 경미한 증상에는 보존적 치료를 해보지만 그게 좀 지키시기 힘드시니까 병원에 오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약물 치료는 과민성 방광 자체가 그 신경전달 물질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방광이 극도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신경전달 물질을 차단해주는 약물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증상 완화가 꽤나 극적으로 좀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 음, 이 약물 치료 자체는 이제 치료 효과의 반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많이 사용을 합니다만은 어, 부작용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나타나는
음.
어.
경우가 있습니다.
예.
부작용이 대표적으로는 이제 저도 지금 긴장해서 입이 좀 마르는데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증상이 와서 이제 뭐 말을 하기도 좀 힘들다라고까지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변비가 좀 잘 동반이 됩니다.
예.
이 변비는 과민성 방광이나 요실금에도 굉장히 좀 나쁜 적인데요.
음.
어, 약 좋아지려고 약 썼는데 변비 와서 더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용량을 조절하시거나 치료법을 바꾸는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약물 치료 시에는 그 약물 치료를 할 때는 녹내장이나 아니면 기억력 장애 같은 게 있으신 경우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얘기를 해서 그 사실을 좀 알려드려야 됩니다.
어. 예.
음.
왜냐하면 증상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 녹내장 환자분들에게는 약물 치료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아니, 뭐, 뭐가 좋다더라 해서 막 드시면 안 되겠네요. 꼭 의사와 상의를 하시고, 예, 먹어야 되겠네요.
안 되죠. 예. 예. 예.
네, 그렇군요. 근데 과장님, 이 배뇨장애 하면은 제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이제 요실금이거든요. 음. 연세가 많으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 기저귀를 찰 정도로 요실금이 좀 심하신데, 뭐 재밌는 프로그램을 볼 때나 뭐 웃다가 아니면 힘을 쓸 때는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좀 안타깝습니다. 이 요실금이 왜 생기는 건가요, 이게? 예.
그 요실금은 일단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고 분류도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요실금이 생기는 원인은 분류 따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과민성 방광하고 연계돼서 아까 과민성 방광의 네 번째 증상이 절박성 요실금이라 그랬죠. 예, 소변이 방광을 담고 있지 못하고 과도하게 수축을 하면서 소변이 밖으로 새게 되는 이제 절박성 요실금이 일단 있고요. 이런 경우는 과민성 방광이나 아니면 기타 신경계통의 질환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웃다가 아니면 기침하다가 소변이 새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말 그대로 배의 압력이 높아지면 이제 소변이 밖으로 새게 되는 증상이 생기죠. <laughs> 그 원인은 뭐 출산이나 아니면 뭐 연세가 드셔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체중이 좀 과하게 나가시거나 이런 경우에 올 수도 있고요. 요즘은 그거하고 관계없이도 증상을 호소, 호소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전체 그 요실금 환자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과민성 방광이랑 그다음에 복압, 아, 참, 과민성 방광에 의한 절박성 요실금이랑 그리고 복압성 요실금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일단 나중에 치료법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두 가지 질환을 따로 보고 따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 이제 일출성 요실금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당뇨병이 좀 굉장히 오래되시면서 나타나는 당뇨병의 합병증으로 신경인성 방광의 증상으로 소변을 밖으로 배출하지 못해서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 콩팥에서 만들어져 내려오는 소변이 더 갈 데가 없으니까 밖으로 흘러 넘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일출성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그 요실금의 분류에 따라 치료가 다르다 그랬는데요. 절박성 요실금 같은 경우는 어, 과민성 방광을 치료하면서 같이 좋아집니다. 같이 좋아지게 되고, 그다음 특별히 뭐 수술이나 이런 게 필요 없이 어, 보존적 치료나 아니면 약물 치료로 충분히 호전이 될 수가 있으시고요. 복압성 요실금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케겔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그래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으면은 결국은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요실금이라 그러면은 수술해야 되는 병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
그 중에 하나인 복압성 요실금에서 그 정도가 심할 때 수술을 고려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혼합 요실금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질환에 대해서 따로 치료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일출성 요실금은 깨끗하게 좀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저질환이 굉장히 좀 심하신 경우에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소변에 관을 삽입을, 방광에 관을 삽입을 해서 소변을 밖으로 인위적으로 빼주는 그런 시술을 하면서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소변은 인체 대사를 통해 만들어지는 배출물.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평균 일 점 육 리터의 소변을 만들어내는데, 물론 체내에 흡수한 물의 양에 따라 소변량 또한 줄어들기도 늘어나기도 한다는 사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오해와 진실 마지막 질문. 무의식 중에 소변이 새나와 속옷을 적시게 되는 요실금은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을까? 아니면 적게 마시는 게 도움이 될까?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 정답이 공개됩니다.
오해와 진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요실금을 치료하는데 물을 많이 마시는 게 도움이 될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인데요. 신유진 씨 먼저 대답해 볼까요?
네, 저는 유경험자잖아요.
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물을 많이 먹으니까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히려 요실금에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방광 전문가네요, 거의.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방광에 어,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물을 많이 좀 적게 마시면 뭐 운동을 할 때 수분 섭취를 좀 적게 하게 되면은 소변 보셨습니까?
음.
그렇게 그때?
아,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정말 찢어질 것 같아요, 정말. 다들 느끼셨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수분 섭취를 안 하게 되면은 그만큼 소변의 농도가 짙어지게 되고 그래서 방광에 좀 무리가 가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이 요실금에 좀 좋지 않을까라는
음.
글쎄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는 그 오랜만에 병주 씨가 맞추셨습니다.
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어, 두 개로 동시에 때리시게요?
네, 준비를 딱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오늘 쌍망치를 한번 가보죠.
네.
한 대 맞고 한 대 더?
반칙, 반칙 아니에요, 그럼?
마, 맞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동시에 때리셔야 돼요.
네.
네.
따닥은 안 됩니다.
네, 따라 안 되고.
예.
예. 어, 어떡하죠? 저 진짜 욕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저 진짜 세게 때렸는데.
제가 너무 크게 고함을 지른 게 아닌가 싶네요.
예. 아, 여기, 여기 핏줄 섰어요, 여기.
<laughs>
아,
예.
당황스럽긴 한데요. 어쨌건 간에 이 정도의 강도로
어,
예.
제가 맞았더라면
예.
네.
진작에 그런 방광염 걸리지 않았을 텐데 요실금과는 조금 <laughs> 멀었을 것 같은데, 과장님 그러면 물을 많이 먹는 게 좋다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또 마시는 게
여기 땀 나요, 땀. 예. 예.
음.
좋은지, 또 수술을 하게 되면 또 어떤 식으로 또 치료 방법이 있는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예, 그 일단 수분 섭취를 제한을 하는 것은 좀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 수분 섭취량이 줄어들게 되면 이제 방광염의 위험도가 좀 높아지고요. 그다음 물론 증상이 심하신 경우는 수분 섭취를 제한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면서 방광훈련이나 기타 다른 치료법을 좀 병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건강하게 수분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루에 총 이 리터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식전 식후로 해서 물을 한 잔씩 정도 드시면 하루 육 회를 드시게 되죠.
네.
음.
거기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을 보시고 물 한 잔 드시고,
예.
어.
그리고 낮 시간에는 이제 땀이나 수분 소비량이 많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한 잔 더 추가적으로 드시고 하면은 이제 물 한 잔에 보통 한 이백에서 삼백 씨씨 되니까 한 이 리터 정도가 맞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물을 너무 찬물을, 요즘은 더우니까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너무 찬물을 드시게 되면은 방광 자극 증상이 더해지기 때문에 그 배뇨 증상이나 아니면 요실금 증상이 좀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미지근한 물이나 아니면 상온의 물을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운동을 하셨다거나 하면은 이제 운동 후에는 충분히 그 병주 씨 말씀대로 수분 섭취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어, 요실금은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무조건 수술을 하는 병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굉장히 심한 약물 치료나 아닌 그, 그 외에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는 심한 복압성 요실금에 제한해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그 예전에는 이 그 요실금 수술 자체가 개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수술이었기 때문에 꽤 큰 수술로 분류가 됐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clears throat> 중부 요도 슬링 수술이라 그래가지고요.
예.
어, 비교적 간단하게 그 전질벽 쪽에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를 넣고 거기에 요도 테이프를 걸어서 골반뼈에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거나 걸어서 당겨주는 요법으로 그 요도에, 요도를 지지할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들어줌으로써 비교적 간단하게, 어, 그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수술 자체에 대한 부작용도 크게 없기 때문에 많은 부담 없이 시행할 수 있는 좋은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음. 예. 아, 들으신 것처럼 과민성 방광이나 요실금은 뭐 부끄러운 증상이나 질환이 아니니까 아, 이런 좀 의심 증세가 나타나면 아, 병원에 가셔서 좀 상담을 하시고 꼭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라고 하니까요.
네.
꼭 좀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평소 운동법 알아두셨다가 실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톡톡 건강 토크 지금까지 시간 도움 말씀에 대구 파티마 병원 이윤형 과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